안녕하십니까. 제가 쓴 동시집 도깨비바늘에서 동시 세 편을 낭독을 해 드리겠습니다. 나비, 정하선. 노랑나비가 바다 건너 모셔온 손님, 유채꽃 향기. 흰나비가 고개 넘어 모셔온 손님, 묵꽃 향기. 목욕. 오금쟁이 때를 밀면 나는 아파 울고 엄마는 이건 놔뒀다 어디다 쓸라고 그래 더 빡빡 밀고. 할머니 할아버지. 할머니 할아버지 하늘나라 가시면서 별 주우러 간다 하셨어요. 할머니는 잔별 주워다 목걸이 만들어 누나 시집갈 때 준다고 하셨고, 할아버지는 큰 별 주워다 내 어깨에 붙여준다고 하셨고, 목에 별 목걸이 걸리면 곱게 커야 해 알았지. 어깨에 큰 별 얹으려면 씩씩하게 커야 해 알았지. 등 다독거려 주시면서 네 하라고 하셔서 네 하고 씩씩하게 대답했어요. 감사합니다.